벼랑 끝에 몰려있는 세란이 이번에는 필리핀에서 물방울 다이아를 30개나 밀수하여 편의점에서 넘겨받기로 했다며 천혜자를 중절모를 쓴 남자로 변장시키고 찾으러 가는데 민혜일이 설치한 화분 도청장치에 발각되면서 다정이와 민혜일이 먼저 나타나 가져왔어요. 보배정이 얼마나 큰 기업이길래 그렇게 큰 돈을 빼돌릴 수 있었는지, 차라리 세란이 빼돌린 돈이 유치되었던 필리핀으로 도망치는 게 나았겠어요. 다이아가 숨겨진 코코넛 밀크 파우더통은 얼마나 허술한지 포장도 엉망이었고 꽁꽁 싸매진 채로 집으로 가져와 어렵게 포장을 뜯고 확인하는 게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정이와 민혜일이 밀수범 똘마니들도 지켜볼 수 있을 텐데 겁도 없이 찾아가 밀수품을 가로채는 상황은 똑같이 밀수범이 되는 건데 경찰에 신고해서 세란과 천혜자를 잡아넣는 게 맞았어요. 세란의 범죄와 가짜 임신, 세란의 아버지를 죽인 사람이 왕제국이라는 사실은 남은 2주 안에 밝혀지게 되는데 이 과정을 아슬아슬하면서도 감동도 느낄 수 있고 통쾌하게 전개해주길 바라는 마음이 많아요. 그래도 세란과 천혜자가 살 길을 찾는 것 같아 조바심이 있었는데 다정이와 민혜일, 요한의 기지로 먼저 물방울 다이아를 가로채게 되면서 세란이 안절부절하면서 분노하는 모습을 보고 조금은 시원한 마음도 들었어요. 다정이가 엄마 민혜일의 진심을 듣고 용서하는 모습이 그려졌는데 앞서 윤보배는 민혜일을 원망하는 다정에게 나 살아생전에 엄마랑 웃으면서 함께하는 거 보고 싶다고 다독였고 민혜일은 원망하는 다정에게 넌 절대로 버림받은 게 아니고 아버지와 나에게 더없이 소중하고 빛나는 존재였었다라며 과거 교통사고로 기억을 잃어 찾아오지 못했다는 사실도 고백했어요. 민혜일이 보배정을 떠나려는데 다정이 뒤쫓아 나오며 두 번 다시 내 앞에서 등을 보이지 말라고 하며 날 두고 돌아서는 엄마의 모습 또다시 보이지 말라고 소리치는데 민혜일이 내 잘못이 크다라고 하고 다정은 엄마라고 부르면서 제가 잘못했다며 꼭 끌어안고는 눈물을 흘렸어요. 세란의 가짜 임신은 민혜일의 도청장치나 백상철이 눈치채면서 바로 탄로가 날 것 같은데 의외로 세란은 다정이 기획한 팬사인회에서 범죄 행위가 밝혀져 충격으로 쓰러지고 병원으로 실려가면서 밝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란이 신덕수를 죽게 하고 다정이를 괴롭혀온 이유는 아버지 강만석을 죽인 범인이 다정의 아버지 신덕수라고 믿고 있기 때문인데 왕제국이 민혜일을 차지하기 위해 강만석에게 고운 재분을 주는 조건으로 민혜일과 연인 사이로 꾸며 이혼하게 했는데 고운 재분이 탐난 왕제국은 강만석을 각목으로 머리를 때려 실신시키고 공장에 불을 질러 죽게 했어요. 왕제국이 원수라는 사실이 밝혀지면 세란은 제정신으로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왕제국의 범행은 기억이 완전히 돌아오게 되는 민혜일이 세란에게 말해주게 되겠지만 마지막 막장 드라마의 역할을 기대해보면 죽었다던 신덕수와 강만석이 살아 돌아오면서 왕제국을 시원하게 응징할 수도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